이 영상은 전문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영상입니다. 현장 실습 시 안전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휠체어로 문턱을 오르는 경우입니다. 휠체어 뒤를 발로 조심스럽게 눌러 휠체어를 뒤쪽으로 기울인 후 휠체어 앞바퀴를 들어주며 이동합니다. 휠체어로 문턱을 내려가는 경우입니다. 요양보호사가 대상자 뒤에 서서 휠체어를 뒤로 돌립니다. 뒷바퀴를 내려놓고 앞바퀴를 들어 올린 상태로 뒷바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옮긴 후 앞바퀴를 조심히 내려놓습니다. 휠체어로 오르막길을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요양보호사는 자세를 낮추고 다리에 힘을 주며 밀고 올라갑니다. 대상자의 몸무게가 무겁거나 심한 오르막길일 때는 휠체어를 지그재그로 밀고 올라갑니다. 휠체어로 내리막길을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휠체어를 뒤로 돌려 뒷걸음으로 휠체어를 이동시키며 반드시 고개를 뒤로 돌려 가고자 하는 방향을 살피며 내려옵니다. 대상자의 체중이 무겁거나 심한 내리막길일 때는 휠체어를 지그재그로 움직여 내려갑니다. 휠체어로 울퉁불퉁한 길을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휠체어 앞바퀴를 들어 올려 뒤로 젖힌 상태에서 이동합니다. 휠체어로 엘리베이터를 타는 경우입니다. 엘리베이터를 탈 때에는 대상자의 뒤에서 휠체어를 끌고 들어가고 내릴 때는 앞으로 밀면서 나옵니다. 휠체어 앞바퀴가 틈 사이에 끼일 수 있으므로 주의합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완전히 나갈 때까지 대상자가 다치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침대에서 휠체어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를 대상자의 오른쪽 침대 끝에 맞춰 나란히 놓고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휠체어의 발 받침대는 올려놓습니다. 대상자의 양발을 바닥에 내립니다. 요양보호사의 양쪽 무릎으로 대상자의 왼쪽 무릎을 받쳐줍니다. 대상자가 움직일 수 있는 오른쪽 손으로 휠체어 팔걸이를 잡도록 합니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 쪽으로 허리를 굽히면서 휠체어에 앉도록 합니다. 이때 일어섭니다 또는 하나, 둘, 셋 등의 말을 하며 대상자가 준비할 수 있도록 신호를 줍니다. 대상자의 겨드랑이 밑으로 요양보호사의 손을 넣어 의자 깊숙이 앉힙니다.
발 받침대를 펴고 대상자의 발을 받침대에 올립니다. 대상자를 옮길 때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고 휠체어에 탄 후 불편한 곳이 없는지 여쭤봅니다. 휠체어에서 침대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를 대상자의 오른쪽 침대 끝에 맞춰 나란히 놓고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대상자의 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휠체어 발 받침대를 올려놓습니다. 요양보호사의 양쪽 무릎으로 대상자의 왼쪽 무릎을 받쳐줍니다. 대상자가 움직일 수 있는 오른쪽 손으로 침대를 잡도록 합니다. 대상자가 요양보호사 쪽으로 허리를 굽히면서 침대에 앉도록 합니다. 이때 일어섭니다 또는 하나, 둘, 셋 등의 말을 하며 대상자가 준비할 수 있도록 신호를 줍니다. 대상자의 겨드랑이 밑으로 요양보호사의 손을 넣어 대상자의 등을 지지하여 일으켜 세웁니다. 대상자를 침대로 앉게 한 후 다리를 들어 올려 침대에 눕힙니다. 바닥에서 휠체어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를 대상자의 오른쪽 가까이 가져와 놓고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대상자가 바닥에 양쪽 무릎을 꿇도록 하고 움직일 수 있는 오른쪽 손으로 휠체어를 잡도록 합니다. 대상자의 허리와 어깨를 받쳐주어 대상자가 엉덩이를 들도록 하고 허리가 자연스럽게 펴지도록 합니다. 대상자가 오른쪽 무릎을 세우도록 하고 대상자를 도와 휠체어에 앉힙니다. 휠체어에서 바닥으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대상자의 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휠체어 발 받침대를 올려놓습니다. 대상자의 왼쪽 어깨와 몸통을 받쳐줍니다. 대상자가 움직일 수 있는 오른손으로 바닥을 짚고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어 바닥에 내려앉도록 합니다. 대상자가 이동하는 동안 요양보호사는 윗몸을 받쳐줍니다. 휠체어에서 이동변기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이동 변기 옆에 휠체어를 놓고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이동 변기를 대상자의 오른쪽에 놓고 휠체어와 30도에서 45도 정도로 비스듬히 놓습니다. 대상자의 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휠체어 발 받침대를 올려놓습니다. 대상자 앞에 서서 대상자의 허리를 안고 왼쪽 무릎을 지지해줍니다. 대상자가 움직일 수 있는 오른손으로 이동변기의 오른쪽 손잡이를 잡도록 합니다. 대상자의 윗몸을 펴면서 건강한 오른쪽 다리에 힘을 주도록 하고 엉덩이를 이동시켜 변기에 앉힙니다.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대상자의 발을 바닥에 내려놓고 휠체어 발 받침대를 올려놓습니다. 요양보호사의 무릎으로 대상자의 왼쪽 무릎을 받쳐줍니다. 대상자가 움직일 수 있는 오른쪽 손으로 자동차 손잡이를 잡도록 합니다. 대상자를 일으켜 세우고 대상자의 엉덩이부터 자동차 시트에 앉도록 돕습니다. 이때 일어섭니다 또는 하나, 둘, 셋 등의 말을 하며 대상자가 준비할 수 있도록 신호를 줍니다. 대상자 다리를 한쪽씩 올린 후 대상자의 엉덩이나 윗몸을 오른쪽, 왼쪽으로 움직여 자리에 앉도록 합니다. 안전벨트를 채워줍니다. 휠체어를 접어 자동차 트렁크에 싣습니다.
대상자와 같이 차를 타는 경우 반드시 대상자 옆자리에 앉아서 도와줍니다. 자동차에서 휠체어로 이동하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휠체어를 차 왼쪽에 비스듬히 놓은 후 휠체어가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킵니다. 자동차 문을 열고 안전벨트를 풀어줍니다. 한쪽 팔은 대상자의 어깨를 지지하며 대상자 다리부터 밖으로 내려줍니다. 대상자의 양쪽 발이 바닥을 지지하도록 하고 요양보호사 무릎으로 대상자의 왼쪽 무릎을 받치며 일으킵니다. 대상자를 휠체어에 앉게 합니다. 선 자세에서 균형을 잡는 경우입니다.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입니다. 대상자의 왼쪽 몸을 지지하면서 대상자가 의자나 손잡이 등을 오른손으로 잡고 약 3분간 서 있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서 있는 동작이 가능하면 왼쪽, 오른쪽, 앞쪽, 뒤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거나 가볍게 제자리 걸음을 해서 균형 잡는 연습을 시킵니다. 이때에도 대상자의 왼쪽 몸을 잡아줍니다. 지팡이를 이용하여 보행을 돕는 경우입니다. 지팡이에 고무받침이 닳지 않았는지 손잡이가 안전한지 확인합니다. 미끄러지지 않는 양말과 신발을 신도록 합니다. 주변에 넘어질 위험이 있는 물건은 치우도록 합니다. 대상자가 몸 왼쪽을 움직일 수 없는 경우 오른쪽 손으로 지팡이를 잡고 서게 합니다. 대상자의 발 앞 15cm, 옆 15cm 지점에 지팡이 끝을 놓습니다. 대상자의 오른편에 서서 대상자가 지팡이를 지지하여 왼쪽, 오른쪽 다리를 번갈아 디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